자, 건뚱이 이번 시간에는 사건 사고 엑스파일로 돌아왔습니다. 참 이 사고는 어처구니 없는 교통사고인데요. 신호를 지키려다가 사고가 나서 세 분이 사망하신 사고입니다. 일단 저기 먼저 가신 세 분에 대해서 애도의 말씀을 올리면서 사건 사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 사건을 안 지는 한 뭐 1년 좀 넘었나, 한 2년 정도 됐는데, 이 사건이 어떻게 된 거냐면 칠곡에 사는, 경상북도 칠곡에 사는 여고생 두 명이 구미에 이제 놀러 갔어요. 밤에 이제 학교 마치고 놀러 갔다가 이제 차가 끊긴 거야. 근데 얘네들 고등학생이니까 뭐 칠곡에서 올 수 있는 교통수단이 없는 거죠. 그래서 이제 학원 선생님을 불렀어. SOS를 쳤지. 자기들 좀 집에 데려다 달라 이래가지고 학원 선생님이 이제 태우러 온 거야. 아토스, 현대 아토스 경차 있잖아요. 지금은 단종됐지만 그걸 이제 몰고 이제 온 거야. 그래가지고 이제 둘을 태우고 이제 새벽 시간에 가다가 이제 신호가 걸린 거지. 그래가지고 신호를 이제 준수하려고 차도 없고 뭐 아무도 없는데 서 있었어요. 근데 상황이 발생한 겁니다. 갑자기 미친 음주 아우디가 180km로 막 달려와가지고 아토스 뒷공문을 박았는데, 박자마자 아토스가 날아가가지고 불이 붙은 채로 날아가는지 하여튼 박자마자 날아가서 전봇대를 박고 불이 붙었는지 하여튼 그래가지고 아토스가 바로 그냥 화염에 휩싸여 버렸어요. 그러니 뭐 상황이 완전히 돌발 상황이니 뭐 탈출할 수나 있나. 그래가지고 세 분이 나오지도 못하고 그냥 불에 그냥 타가지고 그냥 그런 사고예요. 그래가지고 그게 참 제가 왜 말씀을 드리냐면, 새벽 시간에 사실 어떻게 보면 그 신호 안 지키고 그냥 갔으면 그런 사고가 없었잖아요. 그러니까 새벽 시간은 신호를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룸미러로 후방까지 내가 캐치를 볼 수 있어야 돼요. 무슨 일이 벌어질지 새벽 시간은 몰라.
그러니까 신호를 지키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다. 그 얘기를 드리려고 하는 거고, 그리고 항상 야간 시간에나 야간도 마찬가지, 주간도 마찬가지고, 진짜 베테랑 운전자라면 후방 카메라, 룸미러까지도 내가 해가지고 뒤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까지도 살필 수 있어야 된다. 그거를 말씀드리려고 제가 오늘 사건 사고 엑스파일을 했습니다. 자, 다음에는 또 도움이 될 만한 얘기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럼 세 분에 대해서 애도를 표하면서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